홍보 하나 또 생각한 아이디어 있는데 정말 이곳이 진짜 찐 어른들의 세계인가?
네, 말씀하세요. 네.
좀 7일간으로 입사는 물 건너갔어.
믿고 떠날게요.
우리 오프닝은 강강술래를 하면서 입던 건지 소개를 해드려야 되니까
뒤로 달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 제가 우리 쭈꾸님과의 사진 대결에서 이겨가지고 소원 콘텐츠가 생겼잖아요. 제가 그렇게 바라던 롯데월드타워의 일일 직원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소원권을 쓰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제가 또 취준생이잖아요. 어떻게 해야지 우리 롯데월드타워 입사할 수 있냐고 계속 물어봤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소원권을 섰습니다.
사원증을 드릴 테니까 하루 동안 어떤 일을 할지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죠. 공과 사는 명확히 해야 되니 선배님 하시죠.
아, 선배님?
네. 19층 사무실로 가보실게요.
네.
네. 지금 내가 세팅을 해놓긴 했는데 자기가 원하는 좌석에 앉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네. 조금 딱딱한 그런 사무실 분위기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유연해서 깜짝 놀랐어요.
네. 새로운 거를 추구하는?
제가 바라던 데였는데 막상 진짜 오니까 너무 떨리고.
저희가 10월 31일이 할로윈이잖아요.
네.
이제 우리가 하는 일은 과연 롯데월드 타워랑 할로윈이랑 어떻게 융화를 시켜서 우리가 고객들한테 새로운 할로윈 축제를 제안할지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
저의 풍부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제가 나중에 꼭 입사할 때 눈도장을 찍도록 할 거예요. <laughs> 내년에 직원이 되겠습니다.
행사 준비하려면 저희 혼자 준비하는 게 아니라 대행사도 있고 파트너사들이 같이 준비해주고 있어요.
네.
그분들 만나서 우리의 의견도 전달하고 그분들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들어가서 말랑말랑한 의견을 줘야 돼요.
제가 들어가도 돼요? 아이디어 뱅크의 모습을 보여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비대면 마라톤을 했던 경험은 없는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홍보 하나 또 생각한 아이디어 있는데 댄스 챌린지를 해서 할로윈 이렇게 비대면 런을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댄스 챌린지를 하면은 10대, 20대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재밌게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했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게 되게 생소했는데.
잘못된 거예요.
제가 꿈꿔왔어요, 사실 이런. <laughs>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정말. 이야기적으로 조금 더 흥미를 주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정말 이곳이 진짜 찐 어른들의 세계인가? 참 힘들었다. 안녕하세요. 회의 보고 발표를 맡은 신입사원 박혜원입니다. <laughs> 혹시 선배님, 제가 혹시 질문을 하나 드려도 괜찮겠습니까?
네, 하세요.
요즘 삶이 좀 지루하지 않으십니까?
전혀 안 지루한데요?
그렇지만 조금 지루할 수 있는 일상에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롯데월드타워에서 할로윈 행사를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두 가지를 진행을 하는데요. 처음으로 포토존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월 22일부터 31일까지 무려 10일간 행사를 진행하게 될 텐데요. 다음으로 두 번째는 언택트런인데요. 비대면으로 마라톤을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10월 25일부터 31일까지는 총 7일간으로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참여 인원은 무려 3,000명이나 받을 예정입니다. 이게 뭔가 되게 소장가치 있는 제가 요런 운동하고 요즘 입사는 물 건너갔어.
쉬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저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 옆에서 다 들었는데요? 내가 더 줄 일이 있어요. 나는 이제 혜원 씨한테 모든 롤을 주고 떠날 거예요. 캐스터들이 소개하는 할로윈 영상이라는 주제로 촬영이 있을 거예요.
아, 네.
롯데월드타워 행사 담당자의 입장에서 요청을 해주고 캐스터들을 부릴 수 있어요. 할로윈 소개를 정말 잘해주면 되고 믿고 떠날게요.
네, 믿고 가주세요. 콘티를 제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비가 오니까 밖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뭔가 10월달 이제 추석도 좀 지났고 하니까 강강술래 신나게 입장 별표 액션 크게. 저는 약간 두 분이 좀 개인기를 선보였으면 좋겠어요. 율동 한 30초, 15초 정도. 제가 이렇게 한번 적어봤는데 이따가 우리 캐스터들 오면은 한번 제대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제가 여기 있는데 왜 있을까요? <laughs>
모르겠어요.
롯데월드타워의 일일 직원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담당자가 오늘 될 거예요. 지금까지 영상을 좀 다르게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우리 오프닝은 강강술래를 하면서 입장을 하시면서 뭔가 화목한 분위기를 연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레디 액션!
강강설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롯데월드 타워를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지러워.
핼러윈 마라톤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 자리에 왔잖아요.
네네.
오프닝 오케이입니다, 감독님들. 네.
원래 여기 이렇게 계속 끊고 가는 거 맞나요?
<laughs> 아니, 제 스타일은 그렇습니다. 장소를 좀 옮겨서 게임 미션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네, 갑시다. 하나, 둘, 셋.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먼저 어떤 건지 소개를 해드려야 되니까 이거 먼저 소개를 한 다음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걸 요약해서 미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혜원님, 혜진님, 예, 혜진님.
잠시만요. 아니, 이름은 혜진이거든요.
네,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착각하시면 안 돼요. 네. 네.
네.
여러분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12일 화요일부터, 아, 잠시만요. 그 머리카락 때문에 안 보여서. 예. 10월 12일 화요일부터 핼러윈 언택트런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근데 3,000명, 선착순 3,000명입니다, 여러분.
그 신청 후 저희가 10월 25일에서 30일 동안, 네.
잠시만요.
30?
31일입니다.
아, 30일, 아, 죄송.
31일. 네.
5km의 자유 코스를 달리시면 됩니다.
네. 인증할 수 있는 앱을 통해서 하시면 되고, 아니면 그냥 스마트폰 같은 거에도 건강 앱에 들어가면 다 키로수가 측정이 되더라고요.
네네.
네, 그렇게 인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분당 저희가 참가비 2만 원씩 여러분들한테 참가비를 받고 있고요. 이 참가비는
전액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또 저희가 참가자분들께 혜택이 있는데 혜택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참가자 전원 3,000명한테 레이스 키트을 드리는데 저희가 언더아머 티셔츠 완주하게 되면 완주 메달도 저희가 드리게 되고요.
네. 오, 너무 좋다. 네. 네, 메달. 3존 토너핏 마스크도 드립니다.
핼러윈 언택트 런이잖아요.
할로윈이죠.
그래서 저희가 핼러윈 용품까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네. 3,000명 중 정해진 기간 내 현장 부스를 방문하시면 저희가 그 방문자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롯데월드타워 1층부터 몇 층까지 있죠?
네.
555층까지 있죠?
그쵸?
555m.
<laughs> 그렇어요.
555m죠. <laughs>
네.
저희 나라에 555층짜리 건물이 어디 있겠어요.
1층부터 123층까지 수직 마라톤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가 우선 참가권을 드립니다.
와우. 스페셜 경품을 드리는데요. 현장을 방문한 신청자분들 중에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순금을 드립니다.
12.3톤의 순금으로 만든 롯데월드타워 모형을 드리고 있어요.
너무 예쁘겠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제가 아이디어 낸 거거든요. 회의할 때. 그러니까 이거 제가 넣은 거라고 언급 한번 해주세요.
제가
<laughs> 제가.
넣은 에어 조던 제가 넣었다고 합니다. 저희가 나이키 한정판 신발도 추첨을 통해서 드리고 있죠.
네, 에스티로더 화장품 세트도 드리고 있습니다.
캐논 VR 카메라, 뭐 유닉스 헤어 드라이기, 막 약 한 50만 원 상당의 이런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현장 방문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오. 네. 네. 11월 4일 목요일에 저희 어디서 진행이 되죠?
네, 롯데월드타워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가 추첨을 드리고 있고요.
오.
많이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혼자서 러닝에 키고 달리는 거예요. 달리는 거예요. 달리는 거예요.
할로윈 포토존이 생기는 거죠? 다양한 장소 포토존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게 언택트런에 참가를 안 하신 분들도 참여를 하실 수가 있는 이벤트입니다.
인증해 주시면 저희가 모두 추첨을 통해서 또 드리니까 꼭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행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공식 유튜브, 인스타, 페이스북, 블로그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 더 읽어보시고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잘하셨고요. 여러분들 방금 설명해 주신 거를 요약을 해서 30초 정도로 스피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우리 혜진 씨는 아나운서 톤으로, 그리고 우리 쪼꾸님은 뭔가 즐겁고 <laughs> 신나게. 진짜 조르고 졸라서 얻어왔어요, 이거. 제가 우리 캐스터들 드려야 된다고.
네네네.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진입니다. 오늘은 롯데월드타워에서 행사를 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핼러윈 언택트 런입니다. 할로윈 기념해서 저희가 5km를 달리셔서 그걸 인증해 주시면 되는데요. 상품은 굉장히 많아요. 저희 그리고 선착순 3,000명, 참여금은 2만원, 그리고 2만원 전액 기부가 됩니다. 또 할로윈 포토존도 있으니까 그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언택트 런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5km만 달리면 됩니다. 그냥 워치로다가.
죄송해요. 제가 이거 모르고 눌러버려가지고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시작!
네, 안녕하세요. 윤축구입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롯데월드타워에서 어떤 걸 준비했냐, 이번에 어떤 걸 준비했냐, 핼러윈 언택트 런을 준비했습니다. 5km 달려서 인증만 하시면 바로 경품이 싹싹싹 나오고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나 인스타, 블로그, 페이스북에서 하시면 되고요. 근데 나는 달리는 게 싫다 그러면은 저희가 또 이 롯데월드타워 앞에 할로윈 포토존을 만들었거든요. 거기서 그냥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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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시면 거기서 또 경품이 팍팍팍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쪼꾸씨는 49초! 49 아니면 46.
그러나 저러나 많이 차이가 나요.
네, 많이 차이 나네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상품은 혜진 씨에게로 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배부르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어요.
와, 감사합니다. 오! 뭘까 여러분?
뭐야? 해원이 love?
그럼 이제 저도 여기로 들어갈래요.
오케이!
이래야 또 완성체지.
네, 여러분, 제가 이제 사원증을 반납하고 다시 캐스터로 복귀를 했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핼러윈 언택트런 참여를 해서 꼭 경품 중에 신발을 얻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소개해드린 이 핼러윈 언택트런에 참여를 해서 꼭 순금을 따가겠습니다.
저도 꼭 받을 거거든요. 저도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행사 많이 참여해 주시고 저희 롯데월드타워 유튜브도
네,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갑시다. 하나, 둘, 셋, 뒤로 달려!
조금 <laughs> 많으셨어요.